럭키는 자주 들어오는데 매니저 좀 줄 수 있지. 아직 한국어를 안 하냐고 뭐가? 드록바 어서오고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네, 갱nem 스타일 어서와요. Go go go. 아이판 운이 너무 더럽다 진짜. 아이씨. 자네는 뭐 천천히 해도 되지. 자네는 열혈인데. 열혈 절대 안 잘릴걸 너는. <laughs> 열혈 절대 안 잘려. 피크보단 풍선껌? 유니님 어서와요. 유니님 어서오고. 매니저 주라고? 컴퓨터를 일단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일단 들어와야지. 라인 쿠키가 왜 영어로 되냐? 그게 아마 그 미국 그거 파일 뭐 쓴 걸 뭐 알고 있었는데, 아씨. 아, 가은이 알겠어. 아, 뭐, 어차피 이 판 망했었는데. 매니저는 뭐 자주 들어온 사람 아니면 열혈만 주지, 매니저는. 열혈 케어 몇 개라고 지금 1100개. 지금 자료 없이 하는 거야, 자료 없이. 아, 이 조합도 괜찮은데, 근데 이 판 너무 운이 너무 더럽다, 진짜, 이 판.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, 이 판, 아니, 악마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. 변수가 좀 많아, 근데. 아, 그래, 성이 좀 자주 들어오고. 아, 봐봐, 이거 봐봐. 진짜 운이 너무 안 좋다니까, 이 판은. 사창 다 받고, 진짜, 이씨. 존나 더럽네, 이 판. 몇 시까지 방송할 거야? 나 이 판하고 일단 뭐 좀 먹고 올라. 너무 배고파서. 밥 먹고 다시 와야지. 한 10시쯤. 10시쯤 다시 와야지. 나 순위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열심히 해야 돼. 체감을 안 쓴 거야? 뭔 소리야, 체감 쓰고 있는데.
록다운이 스티커 감사합니다. 아, 뭐야, 이거. 이거 왜 부딪혀, 이거? 아, 진짜 개소리, 아씨. 여러분, 마지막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제가 또 배고파서 밥 좀 먹고 올게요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너무 많이 막았다, 이 판. 점수 개쓰레기다, 진짜. 체감은 뭐 왜 안 써? 맨날 체감 쓰는데.